강의 갈치로 바리깡이라 얘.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캐릭터 2023년 대운동의 취향 테스트에서 1위를 한 캐릭터. 그리고 제 포스터앱에서 이 캐릭터가 나오는 만화가 구매자 수가 거의 60명에 가까운 이 남자 누구일 것 같아요?
임휘.
네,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남자는 GM 신도시의 인기의 숨은 공신인 임휘에 대해서 좀 얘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임휘 안경캐죠. GM 시리즈 레귤러 캐릭터 중에서 거의 유일한 안경캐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안경캐들이 일반적으로 어떤 도식을 가졌는가 그거를 먼저 좀 살펴볼게요. 자, 일단 공통점, 안경캐들의 특징.
지능.
그치. 일단 기본적으로 깔고 가죠. 자, 외형적인 측면에서는 두 가지로 나뉘지. 미인, 안경 미인, 얇은 테, 그리고 너드, 뿔테 두 가지 계열로 외형적인 계열이 나뉘죠. 자, 그러면 이제 성격적으로 어떻게 분화를 하느냐. 안경 미인의 첫 번째 계열.
예민해요.
까칠이, 그치? 약간 까칠한 FM 스타일들. 두 번째, 착한이. 굉장히 단정하고 되게 온순한 그런 모범생 계열 있죠. 세 번째, 능글, 그치? 안경캐 미인의 까칠이, 착한이, 능글이 보통 이렇게 세 개가 많지. 그리고 이제 너드. 너드는 어때요? 첫 번째, 찐따. 그치? 찐따. 소식 찐따. 노영웅. 돌려내라. 찐따 안경 노영웅 돌려내라. 자, 두 번째, 티발놈. 아, 나는 각반인들의 이런 비이성적이고 이해하기 힘들다. 자, 이런 티발놈들. 세 번째, Mad scientist. 자, 작중 포지션은 어때요? 어떤 역할을 많이 맡죠?
조언자,
그렇지. 조언, 참모, 리더캐도 있고, 이제 박사, 학자 직업 들어가시는 분이 많아요.
리더.
안경캐 중에.
맞는 경성.
안경캐들이 보통 이런 속성을 가졌을진데, 자, 임의는 어떤지 한번 볼게요. 일단 외형적으로 너드에 해당하죠.
네.
근데 문제가 있어. 그냥 너드가 아니, 모래가 된 너드가 아니에요. 인셀 판교남처럼 <laughs> 판교남처럼 생긴 너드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스포츠 만화에서는 진짜 말도 안 되는 문법이거든요. 스포츠 만화는 안경 찐따가 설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laughs> 스포츠 만화의 안경캐는 어떤 캐냐? 일단 스포츠 만화에서는 안경캐들은 일단 미인을 깔고 가요. 근데 이 운동하는 친구들이잖아요. 또 뭐가 있어? 테스토스테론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화학작용이 일으켜서 뭐가 돼요? 미남이 된다고. 울트라 초미남이 된단 말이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스포츠 만화에 나오는 안경캐 중에 미남이 아닌 캐를 여러분 보신 적이 있나요? 다이의 이유키 카즈야.
준호, 슬덩 준호.
다 비슷한 황보석. 슬램덩크 권준호.
하이큐도 있지 않아?
하이큐 츠키시마. 옛날 테리프리 그 테즈카 주장. 다 안경을 뚫고 테스토스테론이 나온다고요.
잠시만요.
겁쟁이 그 남자 주인공. 그럴 수 있지, 그치? 근데 주인공이잖아요.
걔는 좀 귀요미 스타일. 주인공이잖아.
주인공에게는 성장 서사가 있죠. 근데 조연들은 어때요? 딱 봤을 때 처음부터 완성형으로 나와야 돼요, 어느 정도. 그러다 보니까 스포츠만의 안경캐들, 특히 조연급들은 다 미남들이에요. 그런데 이민 어떻죠? 이게 판교남인 건 둘째치고 눈묘사 자체가 나온 적이 없죠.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이거는 거의 다른 만화였으면 거의 모부나 다름이 없는 캐 조연인데, 그러니까 이 집이 진짜 배짱 장사도 이런 배짱 장사. 정말 이 대중성이라고는 눈곱만큼도 고려하지 않는 그런 캐 조형을 보여주고 있다. 자, 외형은 이렇고요. 이제 작중 포지션이 어떤지 볼게요. 성격은 일단 이 중에서 능글에 가깝죠.
네.
되게 잘 긁죠. 하지 마. 잘 긁죠. 그리고 이제 작중 포지션은 리더죠. 리더인데 보통 안경캐들이 리더를 맡는다고 하면 까칠한 FM 스타일이 많거나 모범생 스타일이 보통 많거든요. 근데 이미는 능글맞고 리더형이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하냐. 주말 당직사관. <laughs> 이게 이제 군대에서 나온 인간상이거든요. 주말 당직사관. 이게 어떤 분들이냐면, 아, 나 여러분 생활 처음부터 하셨죠? 네, 뭐 적당히 하고 일과 마무리합시다. 약간 이런 아랫사람 터치를 잘 하지 않는 유형을 카카페 남덕분들이 주말 당직사관이라고 표현하시더라고요, 댓글에서. 이런 캐릭터를 조형할 때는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요. 힘을 숨기고. <laughs> 힘을 숨기고 처음 평소에는 되게 사람 대충대충 아, 뭐 하는 것 같더라도 뭔가 결정적인 순간이 딱 오잖아? 그럼 눈이 딱 바뀌면서 <laughs> 군이 위험하다! 이런 걸 하는 거야. 이게 주말 당직사관 캐릭터들의 메이킹 공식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임희 하면은 그런 멋있는 거 떠오르세요?
아니요.
그러니까 깜빡이.
빡빡이.
그쵸? 경기 중에 나온 장면이 주로 수비 원툴 아니면 이상용 전투력 측정기였어요. 그러니까 이상용이 뭐 던져요. 그럼 이제 삼진을 먹어. 그럼 이제 갸웃해.
설명을 해줘.
그러면 다음번 칠만 하겠네 이러고 가요. 다음번 쳤는지 안 쳤는지 안 봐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봐요. 능글맞은 리더 타입인데 족밥이야. <laughs> 그 흥행 도식을 벗어나면은 보통 두 가지 결말이 있습니다. 정말 미식이 되든지 타피오카 된장찌개가 되든지. <laughs> 니 내가 싫은 거 못 문다 이가. 그럼 어떻게 타피오카 된장찌개 기준 피할 수 있었느냐. 저는 이거를 크게 네 가지로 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 귀여워.
네 가지나?
아, 인정합니다.
제가 비록 인셀 판교남같이 생겼다고 극대를 했지만 일단 작중에서 묘사되는 걸 보면 머리 크기가 거의 어때요? 하나 이상 차이 나게 묘사가 되잖아요. 그리고 약간 작화 동글동글한 편이고 표정도 이렇게 막 메롱 약간 이렇게. 그리고 무엇보다 돌핀스가 노인정이지 않습니까? 아직도 그를 귀여워하는 형님들이 많아요. 이 180, 190의 야구돼지들로 둘러싸인 세계에서는 이 콩알미로 승화가 될 수 있다.
아, 김지찬 공도 받아.
삼성의 김재찬. 그래서 피눈나는 비록 미형은 아니지만 나름 콩알미라는 모의 요소가 있다.
두 번째,
어.
입체적이다. 그러니까 등장 분량이 많지 않아요.
하와이에서
나무위키에 별도 항목도 없거든요. <laughs> 하지만 적은 분량에 비해 입체감이 굉장히 있다. 그러니까 어떤 모습이 묘사됐냐. 첫 번째, 남의 편일 때. 남의 편일 때 어때요?
개빡쳐요.
개빡쳐요. 불효자손도 이런 불효자손이 있어. 진짜 난 오늘 져도 되고 내일 져도 돼. 영원히 져도 돼. 그냥 널 영원히 괴롭힐 거야. <laughs> 정말 예술적으로 이상형을 그리죠.
네.
이렇게 팍팍팍 긁어놓는 모습을 보이죠. 근데 내 편일 땐 어때요?
든든합니다.
아,
병기.
프리미엄 영상을 줘요.
정말 신경형 영상도 주고 일단 꼰대가 아니지.
멤버십 영상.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리고 조언이 엄청 현실적이에요.
음.
그리고 노영이 바쁜 거 이러고 있으면은 뭐야, 너 저녁 안 먹었어? 여기 쭈꾸미 맛있다. <laughs> 픽으로 그냥 바로 싸버리는 그런 모습. 내 편일 때 너무 좋은 선배예요. 근데 모두에게 좋은 사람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선우 형이랑 또 어때?
아이고, 상극이다.
사이가 안 좋다고 언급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호불호가 갈리는 남자이기 때문에 더 매력이 있는 거지.
음.
마닝이 좋아하는 남자? 매력 없어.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짧은 분량 안에 굉장히 다면적인 모습이 많이 보여준 캐릭터이기 때문에 매력이 있다. 자, 세 번째. 팀과 연동된 캐릭터 선정.
아.
이미는 그냥 보통 캐릭터 한 명이 아니죠. 인천 돌핀스의 심장이고 이 팀 자체를 대변하는 캐릭터죠.
내야 사령관.
그렇죠.
아.
이 인천 돌핀스 어떤 팀입니까?
노인정.
<laughs> 노인정. 스타는 없어. 눈에 띄는 사람은 없지만 대신에 모든 사람들이, 그렇죠.
데이터베이스.
데이터에 기반을 해서 그쵸, 모두가 치고
모두가 치고. 모두가 뛰고. 모두가 뛰고.
능지가 높죠.
네.
<laughs> 되게 밸런스 좋게 모두가 한 몸처럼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팀이 돌핀스란 말이죠. 돌핀스가 이런 팀이니까 이런 팀이라는 점이 작중에서 굉장히 빌드업이 오랫동안 되어 왔고 그럼 독자들도 아, 그런 돌핀스를 대표하는 이미도 뭐 임팩트가 없지만 걔는 원래 컨셉이 그래. <laughs> 이게 되는 거지.
아.
예, 그냥 원래 컨셉이 그래. 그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게 17년 동안 단골 장사를 하는 집이기 때문에 <laughs> 이런 메이킹이 가능한 거죠. 그만큼 독자들이 세계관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자, 네 번째. 힘숨 대신 진숨.
아.
이 진이 뭐야?
진심.
그렇지, 진심.
아.
숨 막힌다.
되게 겉보기에는 좀 가벼워 보이고 뭐 똑딱이 족밥이지만 자기 나름대로 진심이 있는 캐릭터죠. 첫 번째, 어때요? 성실하죠?
네. 몸 관리가 아주 끝내줍니다.
성실합니다. 정말 9살 차이가 나도 노영웅을 통하게 만들 정도로 트레이닝을 정말 철저히 하시는 분이죠.
아.
두 번째, 승부욕. 승부욕 없지 않죠.
아.
그러니까 이겨도 그만 져도 그만 그런 캐릭터 아니죠.
음.
그러니까 자기 족백으로 이제 지나가듯이 나도 지는 거 싫어해 이런 멘트가 나왔었잖아요. 세 번째, 헌신.
음.
김진성처럼 정말 팀을 헌신한단 말이죠. 일단 주장을 몇 년을 맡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프로야구 주장의 자리는 정말 힘든 자리거든요. 이 주장을 맡으면은 자기 개인 성적에 영향을 받는다고 할 정도로 주장이라는 자리가 진짜 힘들고 기피하는 자리인데 이걸 몇 년 동안 했어요.
몇 년이지?
몇 년이라고 안 나오는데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작중에서 거의
4, 5년은 4년 이상은 한 것 같아.
이런 헌신이 없지. 그리고 돌핀스 처음에 입단했을 때 그때 돌핀스가 굉장히 팀이 위태롭다고 나왔잖아요. 그걸 지탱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물밑에서 고생을 했다고 언급을 했죠. 은정호가.
맞아.
그러다 보니까 은정호도 이미한테는 꼼짝 못하죠.
오.
그러니까 아, 왜 그래? 너 주장이잖아. 아, 됐고 내년에 주장도 빼줘요. 이제. 그래, 은정호가 네. 그만큼 물밑에서 족뱅이를 치기 때문에 그 발언권이 있는 거죠. 팀을 위해 헌신하기 때문에. 근데 또 이런 점이 굉장히 담백하게 묘사가 된다. 그러니까 원래 진심이라는 거는 소리 높여 어필하면 할수록 짜치는 거예요. 팀을 위해 몸 바쳐 헌신한 내가 병신이었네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아.
이 진심이란 거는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남이 자연스럽게 알아줘야 호소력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화에서 마찬가지죠. 뭔가 작가가 이걸 엄청나게 힘들어서 묘사했으면 맛이 있었을까요?
아니요.
그러니까 되게 지나가듯이 툭 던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지? 하고 이제 오히려 뭔가 독자들이 더 주목을 하게 된다는 거죠.
간이 기가 막혀.
그러니까 간이 기가 막혀. 맞아요.
아, 이게 너무 궁금해.
그러니까 키라는 캐릭터가 처음 보기에는 산뜻하고 가벼운 캐릭터 같아요. 근데 곱씹으면 곱씹을수록 깊은 맛이 나와.
진국이다.
그게 오타쿠들을 미치게 하는 거예요. 자, 결론. 이미는 안경캐들의 모든 클리셰와 인기 도식을 벗어났다. 하지만 그 나름대로 되게 독창적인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타피오카 된장찌개가 아니라 명품 평냉이다. <laughs> 명품 평냉이다. 저는 이렇게. 자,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요즘 시국 스타일로 약간 구호 좀 외치면서 끝내려고 하거든요. 이런 좋은 캐릭터를 만들어 놓고 유기하는 거 <laughs> 범죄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제가 그래서 내 구호를 외칠 테니까요. 뒤에 네 글자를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버지는 돌핀스 과거편을 연재하라!
연재하라! 연재하라! 연재하라! 투쟁!
황금세대 종호 흥수 한창 싸움 보여달라!
보여달라! 보여달라! 보여달라! 투쟁!